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삼 제삼 편 어, 마지막으로 남은 다섯 가지 키워드 계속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digging 모멘텀. 단순한 취미라고 부르기에 부족할 정도로 뭐뭐에 진심인 사람이 늘고 있다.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괴짜로 보일 수도 있지만 본인들은 전혀 개의치 않는다. 몰두의 대상이 다소 특이하고 그 몰입의 정도가 꽤 깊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현실 도피적이지 않다. 오히려 자신이 사랑하는 일에 시간과 돈과 열정을 투자하며 누구보다도 삶에 열심이다. 이처럼 자신의 취향에 맞는 한 분야를 깊이 파고드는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트렌드를 digging 모멘텀이라고 자칭하고자 한다. Digging 모멘텀은 단지 취미생활에 대한 트렌드가 아니다. 멀티 페르소나 시대에 찐지아를 찾으려는 열정 가득한 노력이자 코로나 사태와 불경기 속에서 흔들리는 실존적 불안에 대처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자신만의 행복 전환점을 찾으려는 삶의 매진이다. Digging은 크게 세 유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몰입하는 재미를 느끼기 위해 컨셉에 열중하는 컨셉형. 두 번째, 같은 대상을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몰두의 정도를 높이는 관계형. 세 번째, 특정 물건이나 경험의 수집을 통해 만족과 과시를 추구하는 수집형이 있다. Digging에 진심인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엔터테인먼트, 콘텐츠, 취미, 키덜트 등 관련 산업도 함께 크고 있다. 나아가 digginger들의 입소문 힘이 강해지면서 일반 산업에도 이들의 마케팅적 역할이 중요해지는 추세다. 특히 순발력, 마이너 감성의 주류화, 다양한 미디어를 넘나들 수 있는 매체 전략 등의 시사점을 얻을 수 있다. Digging이 현실로부터 도피가 될지 자아에 대한 치열한 몰입이 될지 명확한 선을 긋기는 어렵지만 일상과 digging을 조화시킬 수 있어야 한다. 핵심은 성장이다. 자기 성장이라는 큰 지향점 아래에서 삶과 적절히 어우러질 때 digging은 행복한 인생을 위한 진정한 발돋움의 모멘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일곱 번째 키워드, 알파 세대가 온다. 태어나 처음 말한 단어가 엄마가 아닌 알렉사라는 진정한 디지털 원주민 소비자가 등장하고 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서 이천구 년생을 일컫는 Z세대의 다음 세대, 이천십 년 이후에 태어나 십삼 세 이하인 초등학교 육 학년보다 어린 알파 세대가 바로 그 주인공이다. X, Y, Z를 잇는 알파벳이 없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알파 세대라고 명명했는데 A가 아니라 알파라는 이름이 붙은 것이 의미심장하다. 이는 단순히 Z세대의 다음 세대가 아닌 완전히 새로운 종족의 탄생을 은유한다. 알파 세대는 신세대의 기수인 천구백팔십 년대생 밀레니얼 세대 부모에게서 태어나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길러졌으며 코로나 사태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으며 자라고 있다. 알파 세대는 저마다의 매력을 존중하고 나는 나대로 너는 너대로 세상에서 유일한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지닌다. 자기 중심성이 강해 제일 중요한 것은 나라고 믿는 까닭에 모두가 스스로를 셀러브리티이자 architect라고 여긴다. 그래서 누구나 쉽게 인플루언서가 될 수 있는 틱톡을 주요 에스엔에스로 활용하고 국영수코로 불리는 코딩 학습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인다. 더불어 머니러시 트렌드를 따르는 자본주의 키즈의 후예답게 소비와 투자를 아우르는 경제 교육을 적극적으로 받고 있다. 팬데믹 이후 오프라인 활동이 제한됨에 따라 줌을 비롯한 온라인 공간에서 많이 활동하고 있으나 온라인에서 해소되지 않는 오프라인에서의 실제 활동에 대한 갈증도 크다. 이전 세대에 비하면 비교할 수 없이 편리한 디지털 환경에서 풍족하게 자라는 것처럼 보이는 알파 세대지만 정작 그들이 행복한가 하는 것은 이와 별개의 문제다. 이들의 행복 지수는 오이시디 최하위이며 디지털 격차로 일그러지는 양극화 문제 역시 오히려 더 심각해지고 있다. 이 어린 세대의 행복에 부모와 학교와 사회 전체가 좀 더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 알파 세대의 미래가 곧 대한민국의 미래다. 여덟 번째 키워드, 선제적 대응 기술.
돌도끼부터 인공지능까지 인류는 기술 발달에 힘입어 차츰 쾌적한 삶을 누려왔다. 기술은 사람을 편리하게 해주는 도구지만 지금까지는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 이용자가 자신의 필요에 맞춰 조작을 해야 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기술이 이용자에게 필요한 기능을 스스로 파악해 미리 제공하는 단계에 이르렀다. 고객의 사용 흐름을 읽어 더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기술. 나아가 고객이 필요를 표현하기 전에 고객을 위한 기능을 수행하는 기술. 궁극적으로는 고객이 필요를 깨닫기도 전에 먼저 솔루션을 제공해 불편함을 해소시켜주는 기술을 선제적 대응 기술이라고 명명한다. 선제적 대응 기술은 이미 소비자의 일상에 광범위하게 스며들어 하루하루 적용의 스펙트럼이 넓어지고 수준 또한 높아지고 있다. 소비자가 환호할 수 있는 선제적 대응 기술을 선보이기 위해서는 고객의 행동을 분석해 데이터로 축적하고 그로부터 유의미한 인사이트를 추출한 후 타이밍에 맞는 즉각적인 대응을 할 수 있어야 한다. 소비자에게 선제적 도움을 주는 제품을 개발하려면 소비자 행동에 대한 이해와 상상력도 필요하다. 소비자가 모르는 욕구를 먼저 파악하고 아직 발생하지 않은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공하는 상상력을 누가 먼저 더 적합하게 발휘하느냐가 선제적 대응 기술 경쟁력의 승부처가 될 것이다. 아홉 번째 키워드, 공간력. 공간의 힘을 다시 보라. 작은 개인 블로그부터 거대한 메타버스에 이르기까지 가상 공간이 세상을 호령하는 시대지만 가상의 영토가 넓어질수록 실제 공간의 역할도 중요해진다. 흔히 가상 공간을 온라인, 현실 공간을 오프라인으로 구분한다. 그러나 실제 공간은 단지 온라인의 상대 개념이 아니라 우리 삶의 근본적인 토대이자 터전이다. 자기만의 매력으로 무장한 실제 공간에는 아무리 정교한 가상 공간도 따라올 수 없는 강력한 힘이 존재한다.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삼에서는 사람을 모으고 머물게 하는 공간의 힘을 공간력이라고 부르고자 한다.
공간력은 첫째, 공간 자체의 힘으로 사람을 끌어당기는 인력. 둘째, 가상의 공간과 연계되어 효율성을 강화하는 연계력. 셋째, 메타버스와의 융합을 통해 그 지평을 넓히는 확장력의 세 가지로 구분된다. 먼저 공간의 인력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매장을 더 크게 하거나 작게 하며 마치 중력처럼 고객을 끌어당겨 고객과의 거리를 최대로 가깝게 하는 방법. 둘째는 차별화된 고객 경험을 느끼게 하는 방법. 셋째, 지역 주민의 교류와 공감의 마당이 되게 하는 방법 등을 동원할 수 있다. 다음으로 공간의 연계력을 높이려면 각종 데이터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개인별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고 상품이 고객에 이르는 first mile, middle mile, last mile, extra mile의 전 단계에서 서비스 속도를 향상시키며 매장 내 고객 행동을 과학적으로 분석하는 서비스로서의 리테일 개념의 도입이 필요하다. 마지막으로 공간의 확장력에도 주목해야 한다. 이제 가상 공간은 단순히 물건을 파는 유통의 공간을 넘어 브랜드의 정체성을 표현하고 고객의 입소문을 유도하는 매체의 역할도 수행한다. 엔데믹 시대에 펼쳐질 공간의 새로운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테마파크와 같은 궁극의 경험 공간으로 거듭나야 할 것이다.
마지막 키워드입니다. 네버랜드 신드롬. 최근 한국 사회에서 나이보다 어리게 사는 것이 하나의 미덕이 되고 있다. 영원히 아이의 모습으로 사는 피터팬과 그 친구들이 사는 곳, 네버랜드의 이름을 따서 우리 사회에 나이 들기를 거부하는 피터팬들이 많아지는 트렌드를 네버랜드 신드롬이라고 부르고자 한다. 네버랜드 신드롬은 공주 세트나 포켓몬빵 같은 아이템을 구매하는 등 어린 시절로 돌아가고 싶어하고 외모를 유지하는 것을 넘어 승진을 마다하면서까지 현 상태에서 더 나이 들지 않으려 하며 아이들처럼 쉽고 재밌고 명랑하게 노는 것을 좋아하는 세 유형으로 나뉜다. 우리 사회의 유년화는 단지 일부의 취향이 아니라 사회 전체의 사고방식, 나아가 생활양식이 되고 있다.
이러한 트렌드의 확산을 미래가 불안정하고 힘든 상황에서 어린 시절에 대한 향수에 젖으며 위안을 얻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인간의 수명이 길어지면서 동반하게 된 생애 주기의 구조적 변화에 있다. 건강하게 오래 살게 되면서 청춘의 기간이 길어진 가운데 생애 과정이 다양화되며 어른이라고 부를 수 있는 전형적인 모습이 사라진 것이다. 네버랜드 신드롬은 사회 전체가 유아화되는 부작용에 대한 우려도 낳는다. 자기중심적인 주장만 강요한다든지 생명이 없는 캐릭터에 집착한다든지 문제 발생의 원인을 자신이 아니라 타인이나 정부의 탓으로 돌린다든지 자기 취향에 지나치게 몰두하는 등의 행동은 아동기적 특성과 관련이 있다. 청년의 활기는 극대화하면서도 유아적 미성숙의 징후를 최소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네버랜드가 유토피아가 될지 디스토피아가 될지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한 우리의 노력에 달려있다. 유아적이고 무책임한 자기중심주의가 아닌 청년의 신선함과 발랄함을 가슴에 품을 수 있을 때 우리 개개인은 물론 사회 전체의 진정한 성숙이 가능할 것이다. 네, 이렇게 해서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삼 키워드 열 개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